안녕하세요. 의사의 식탁의 내과 의사입니다. 빈혈을 진단받았다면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빈혈 치료의 목표는 빈혈의 원인 질환을 찾고 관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원인을 모르고 빈혈을 치료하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빈혈이 있을 때 꼭 확인해야 하는 빈혈의 흔한 원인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기 헤모글로빈 8점대의 사람이 내원했습니다. 이때 이분의 빈혈의 원인은 많은 이유로 달라질 수 있는데요. 만약 당신이 가임기 여성이라면 가임기 여성에서의 빈혈은 5명 중 1명꼴로 발생하는 흔한 질환입니다. 가임기 여성에서 보이는 빈혈의 형태는 대개 철분 결핍성 빈혈인데요. 여기서 잠깐 철분 결핍성 빈혈이 무엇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빈혈은 우리 몸의 적혈구, 정확하게는 적혈구 속 헤모글로빈이 부족하여 생기는 것인데요. 이 헤모글로빈이 특정 범위 이하로 내려가 있으면 빈혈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헤모글로빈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헤모글로빈은 4개의 헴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철에 산소가 결합하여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합니다. 이때 철분은 헤모글로빈을 만드는데 필수 재료가 됩니다. 만약 철분이 부족하게 되면 충분한 헤모글로빈을 만들지 못하게 되고 결국 빈혈이 발생합니다. 이를 철분 결핍성 빈혈이라고 하며 가장 흔한 빈혈의 형태입니다. 이런 철분 결핍성 빈혈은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에게 주로 확인됩니다. 여성에서 한 달에 한 번 발생하는 그날이 혈액 소실의 원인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이뤄질 수밖에 없는 실혈로 인해 여성에서는 철분 결핍성 빈혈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여성에서의 빈혈은 흔하지만 빈혈을 일으킨 월경가다의 원인은 한 번쯤 짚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월경가다는 주관적인 느낌이 강할 수밖에 없는데요. 따라서 빈혈이 있는 여성이라면 산부인과적 질환으로 인해 월경가다가 발생한 것은 아닌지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산부인과적 문제 외에도 갑상선, 혈액응고 장애가 과다월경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철결핍성 빈혈은 월경과다의 원인이자 결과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만약 남성이라면 반면 남성에서의 빈혈은 결코 흔하지가 않습니다. 50대 미만의 남성에서 빈혈은 3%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 빈혈이 있다면 정상 범주 내에 있는 경우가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따라서 철저하게 빈혈의 원인을 찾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위장관 출혈이 빈혈의 가장 흔한 원인 질환입니다. 위궤양, 암으로 인해서 위장관에 출혈이 있으면 빈혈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문제는 이런 위장관 출혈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다는 것에 있습니다. 출혈이 발생해도 유출되는 혈액의 양이 미미하고 오랜 기간 지속되며 또 소화기관을 거치면서 색이 변하기 때문에 출혈의 유무를 우리 눈으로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위장관 내의 출혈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위 대장 내시경이 필요합니다. 어르신이나 폐경 후 여성에서 발견된 빈혈도 이와 비슷합니다.
이들에서 빈혈이 발견되었다면 암이나 궤양으로 인한 위장관 출혈 여부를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증가할수록 암에 대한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다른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다면 염증이나 만성콩팥병, 암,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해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철분 결핍성 빈혈과는 조금 다른데요. 헤모글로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 즉 철분은 충분하지만 조혈 과정에 문제가 있을 때 빈혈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혈구를 생성하기 위해 우리 몸의 각 기관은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데요. 콩팥에서는 적혈구 생성 인자를 만들어 골수에서 적혈구를 만들 수 있도록 지시합니다. 골수에서는 콩팥에서 보낸 신호를 받아 적혈구를 만들고요. 그런데 만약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다면 이 적혈구 생성 인자가 잘 만들어지지 않게 되고 결국 적혈구가 적게 생산되어 빈혈이 진행하게 됩니다. 또 우리 몸에 염증이 있거나 암, 자가면역 질환이 있으면 적혈구 생성 인자에 대한 반응이 낮아지게 되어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혈구를 만들어내는 기관인 골수가 부적절한 반응을 보여 빈혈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진료 현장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빈혈의 형태는 오늘 설명드린 철분 결핍성 빈혈과 만성 질환에 의한 빈혈입니다. 따라서 빈혈이 확인되면 의사는 빈혈의 원인을 찾기 위해 추가 검사를 시행합니다. 철 결합능, 체내 저장철 등을 확인하면 이 둘을 구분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빈혈의 형태는 함께 동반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만성 콩팥병 환자에서의 빈혈은 만성질환에 의한 빈혈과 위장관 출혈에 인한 철분 결핍성 빈혈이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빈혈이 발견되었다면 빈혈의 원인을 알아내는 건 여러분의 빈혈을 발견한 그 의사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적지 않은 분에서 빈혈은 건강검진으로 우연히 발견됩니다. 대부분의 건강검진 항목에 빈혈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때의 빈혈을 진단받고도 이에 대해 따로 진료를 받지 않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검사 결과를 우편이나 이메일로 받기도 하고 빈혈이 있어도 괜찮겠지라는 마음으로 진료를 미루시곤 합니다. 빈혈이 있어도 빈혈로 인한 불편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건강검진에서 빈혈이 의심되면 꼭 의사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빈혈이 있다고 철분제만 드셔서도 안 됩니다. 이는 오히려 진단을 더디게 하고 때로는 혼란을 가중시키기도 합니다. 오늘은 빈혈이 있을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원인 질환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빈혈이 발견되었다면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 의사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빈혈의 원인을 밝히기 위해 다양한 추가 검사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제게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